안녕하세요 여러분, 디앤워크샵입니다. 이제 가을도 찾아오고 해서 만약 차박을 하시는 분들, 뭐 스텔스 차박 아니면 노지 캠핑 가시는 분들, 파워뱅크에 조금이나마 욕심이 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220A짜리 파워뱅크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낭만열차에서 나오는 220A짜리 파워뱅크입니다. 파워뱅크의 구성은 시가잭 2개, PD 2개, USB 단자 하나 있고요. XT90, XT60 단자가 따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인버터를 구매를 하셔서 마이너스 플러스 좀 굵은 전선으로 사용을 해서 요 센치도 50cm 이하로 하셔야지 열이 좀 덜 납니다. 아니시면 두꺼운 전선 두 가닥으로 연결해서 하나의 마이너스 플러스를 두 가닥으로 연결하셔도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차단기 하나 달아주시는 걸 권장드리고, 지금 현재는 저는 간단하게 이렇게 인버터, 이게 6만원 7만원 정도 하는 가성비 인버터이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스텔스 차박이나 그런 데만 장착을 하시는 걸 권장드리고요. 당연히 뭐 카라반 이런 거에는 좋은 제품을 설치를 하세요. 얘는 지속 능력은 떨어집니다. 하기 때문에 간단하게 이렇게 스텔스 차박 시 물을 끓이고 라면을 끓여 먹고 뭐 헤어드라이기를 이용하고 뭐 이런 부분은 저희 인버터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게 구매한 지 한 4년 됐을 거예요. 그래도 아직까지 이렇게 사용이 가능한다는 점, 그래서 가성비 있는 걸 구매를 원하신다면 이런 인버터, 그 다음에 국내 AS가 2년이 가능하기 때문에 낭만열차에서 나오는 파워뱅크 220A짜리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고객님께서 저희 매장으로 100A짜리 토레스 차량에 보조 배터리를 달기 위해서 이쪽으로 주문을 해주셨는데, 요건 조금 전에 왔고, 요거는 제가 차후에 제 차량에 또 다시 한번 설치를 해볼까 하고 지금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거를 오늘 간단하게 릴레이를 이용해서 세 가지를 지금 연결을 해놨고요. 인덕션은 2.2kW짜리, 그 다음에 요거는 1500W짜리 커피포트, 요거는 1.4kW짜리 우리가 열풍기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돌아가는지 한번 확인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뭐 디월트 거 열풍기인데 여기는 한번 사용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 당연히 이렇게 작동이 되고요. 지금 현재 1.4kW 정도, 잘 보이진 않겠지만 1.4kW 정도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온도를 줄이셔도 되고, 자, 이렇게 드라이기들 사용하실 때 아마 조금 더 드라이기나 이런 거 사용하실 때 간단하게 이렇게 인버터에 연결해 가지고 릴레이를 통해서 이렇게 작업들 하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얘는 물을 한번 또 다시 한번 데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자, 이렇게 돌게 되면 221은 나오고 전압 강하 때문에 11.5V DC라 찍히지만 지금 작동을 시작했습니다. 자, 작동이 얼마나 되는지 한번 영상을 한번 남겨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지금 현재 1분 정도 지난 상황에서 61도 정도로 올라가고 있고요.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인버터도 망가지지 않고 지금 현재 이렇게 물이 끓게 보슬보슬 올라오고 있고요. 1분 정도 좀 지났는데 지금 70도까지 올라가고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열어볼까요? 자, 물이 팔팔팔 끓고 있습니다. 자, 끄도록 하겠습니다. 50도에서 한 2분 정도면 이렇게 물이 끓어오릅니다. 낚시 가시거나 우리가 스텔스 차박 하실 때 컵라면을 물을 끓일 수도 있고 간단하게 그렇게 하실 수도 있고, 머리를 말릴 때 사용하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우리가 조금 전력이 센 요거는 매직에서 나오는 하이라이트가 아닌 인덕션이죠. 인덕션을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급속으로 하면 2.2kW까지 나가요. 자, 보면 급속으로 키웠고요. 얘는 지금 2.2kW 찍힙니다. 2.2kW, 2.2kW 찍히는데 이렇게 2.2kW 사용하실 경우에는 과부하가 걸릴 수는 있어요. 2.2kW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용량이 안 되면 얘가 아마 차단이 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급속으로 하게 되면 요 물이 한 2분 정도면 끓을 거예요. 2분 정도 끓기 때문에 제가 몇 번을 지금 테스트하고 사용을 했기 때문에 사용하시기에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끄는 데까지만 기다렸다가 아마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인덕션 같은 경우에 여길 대도 뜨겁지가 않죠. 그래서 여기는 뜨겁지 않고 여기만 뜨겁습니다. 바닥은 인덕션은 안 뜨겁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사용을 하셔도 되고 전력은 잘 돌아가고 있어요. 제가 만약에 안 될 경우에 차단이 될 겁니다. 근데 지금 현재 물은 끓고 있고 라면은 바로 끓일 수가 있을 정도의 뜨겁기가 됩니다. 그러면 차단 조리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인버터는 열은 은근히 있어요. 그 다음에 지금 라면물은 다 끓였고 이런 식으로 지금 진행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세 가지의 제품을 사용해서 낭만열차에서 나오는 220A짜리 파워뱅크를 가지고 인버터를 간단하게 우리가 한 6, 7만원짜리 제품이죠. 요거를 연결해서 사용했을 때 이 파워뱅크 낭만열차에서 나오는 220A짜리 요렇게 잘 버텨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관세까지 합쳐서 84만원 정도 들어가는 제품. 그 다음에 인버터, 이거 말고도 좀 요즘은 더 좋은 게 있습니다. 이거 예전에 제가 사용한 거라 요거는 뭐 추천을 드리는 건 아니고, 간단하게 뭐 내가 피크닉에서 간단하게 물 끓이고 이렇게 할 경우에는 이 제품도 그냥 가성비 있다. 하지만 지속 능력은 딸린다는 거, 그거는 아셔야 됩니다. 요즘 나오는 것들은 다 이렇게 인버터로 해서 올인원이라고 나오는데, 올인원 같은 경우에도 여기 있는 인버터의 모듈을 이 안에다 설치하는 겁니다. 그리고 주행 충전기도 있고 여러 가지의 제품이 올인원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 약간의 단점도 있어요. 무게도 무게이지만 하나가 고장나게 되면 이 전체를 다 갖다가 또 맡겨야 되는 상황도 발생하기 때문에 고장이 날 수 있는 여러 가지의 경우의 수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간단하게 파워뱅크는 파워뱅크, 인버터는 인버터 제품으로 사용하는 거를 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뭐 올인원도 좋긴 하겠지만 아직까지는 저는 이렇게 사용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우리가 스텔스 차박을 가시는 분들 만약 파워뱅크가 좀 욕심이 난다 하시면 이렇게 낭만열차에서 나오는 중국 제품이지만 AS는 국내에서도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무게는 한 24kg 정도 나가고요. 이걸 만약에 뭐 트렁크 밑에다 매립을 하고 다니지 않으셔더라도 손잡이가 있기 때문에 가실 때만 들어서 차에다 올려놓고 사용하시고, 또 다시 가져와서 그냥 간단하게 차박이 없을 때는 집에다 놔두고 충전을 하셔도 가정용 충전기가 20A가 서비스로 들어있기 때문에 그렇게 사용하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그럼 오늘은 파워뱅크 이렇게 간단하게 100A는 저번에 예전에 사용 제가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오늘은 패스하고, 오늘은 낭만열차에서 나오는 220A짜리 파워뱅크 저렴한 가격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파워뱅크를 구매를 희망하셨다면 낭만열차에서 나오는 220A짜리 인산철 파워뱅크입니다. 인산철 파워뱅크를 한번 설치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그러면 파워뱅크 간단하게 한번 소개해 드렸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orry ass DJ.